연장을 하기 전에 테이프로 살짝 각도로 들어줘요. 이거는 나이가 드신 분, 할머니, 엄마들 눈지방이 처져 있고 아니면 쌍꺼풀 없는데 눈이 많이 좀 똥똥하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일수록 더 많이 올려줘야 되겠죠. 붙인 상태에서 들어서 붙여줘요. 우리 선생님 같은 경우 살짝 눈이 안으로 말려 들어가 있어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자꾸 밑으로 쏠리니까 더 불편할 수도 있어요. 살짝 너무 눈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되거든요. 완전히 눈 알까지 다 안 막아도 선생님 괜찮아요. 웬만하면 다 괜찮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얘로 눈을 다 가리면 너무 좋긴 하겠지만 안 된다고 해서 선생님 너무 무리하게 집어넣지 말아주세요. 그러면은 그 개들이 자꾸 눈알을 쳐요. 테이프는 3개든 4개든 쓰셔도 무관해요. 무조건 밑에 언더 속눈썹은 다 확실히 가려주셔야 돼요. 살짝 가려주시는 거예요. 지금 살짝 불편하신지 여쭤볼 거예요. 선생님 지금 괜찮으세요?
네.
네, 그러면 선생님 괜찮아요.
One week later.
많이 바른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. 가모 쪽으로만 참참 우리 면봉 바른 거 있죠? 그걸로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. 발라서 비벼줄게요. 이렇게 발라놓고 한 3분에서 5분 정도 방치를 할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지금 그렇지 않으니까 빨리 제거할게요. 지금 여기서 제거가 빨리 안 되는 거는 잘 붙여서 그런 거예요. 글루 접착이 잘 됐으니까 당연히 떼는데도 시간이 걸리겠죠? 이렇게 덩어리 남은 거 글루 찌꺼기 있으면 이것도 살살살살 문대서 없애주고 닦아줘요.
네. 네.
그리고 눈 뜨지 마세요 라고 하고 한 번 더 닦아줘요.
됐나요?
냉 물도 손으로 닦아주셔도 되고.
네. 저는 오늘도 쌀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. 전생에 베트남인이었나 봐. 왜 이렇게 쌀국수가 맛있는 거야? 벌써 점심때가 다 됐거든요. 1시 반? 할 게 너무 많아. 속눈썹 연습도 해야 되는 것 같고 영어 동영상도 봐야 되고 그리고 프로젝트라고 말할게요. 프로젝트 하나를 또 맡게 돼서 그것도 해야 되고 내 개인적인 프로젝트도 있어서 할 게 너무 많아요. 너무 신나. 너무 신나. 저는 이렇게 바쁜 게 좋고 내 몸이 모자란 게 너무 좋아. 피곤은 하지. 근데 내가 그만큼 존재의 가치가 되게 높아진 것 같은 느낌?
그리고 속눈썹 수업을 같이 듣는 어떤 분이 수업을 끝나고 물어보는 거야. 유튜브 이름이 뭐냐며. <laughs> 아우, 너무 창피해 죽는 줄 알았네. 어떻게 하다 제가 유튜브 하는 상황을 말하게 됐어요. 그래서 알려줬답니다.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한 번 봤는데 두 번째 보는 거면 구독! <laughs> 길을 가다가 너무 귀여운 애기를 발견했어요. 너무 웃겨. 웬일이야. <laughs> 너무 귀여워. 낮잠 자고 있어. 되게 웃긴 게 이 가게가 주인이 없거든요. 왠지 가게 주인의 고양이는 아닌 것 같고. 너무 귀엽다. 안 일어나네. 얼굴 봐. 눈 봐. 눈 뒤집힌 것 봐. 발. 아, 귀여워. 자고 있으니까 건들지 못하겠네요. 너무 피곤하잖아. 잘 자. 나 갈게. 준비하는 거죠. 뭐 하시는 거예요?
속눈썹 정리하고 있어요.
아, 역시 준비된 자는 다르시네요. 몇 미리로 붙여줘?
저요?
응.
저 어제 몇 미리 했어요? 어제 기본 11, 19, 8 이렇게 적었어요.
11mm? 물어봐봐. 어떻게 해줄지.
어떻게 해드릴까요?
아름답게요. <laughs> 아름답게가 안 되는 건가요? <laughs> 여자는 속눈썹만 붙이면 다 아름다워지던데.
불가능도 있어요.
<laughs> 그게 저예요? <laughs> 여기 가게 못 쓰겠네. 가게 이름 대세요. 내가 <laughs> 어이없네.
진상이네, 나가.
네.
아니, 속눈썹을 하면 원래 아름다워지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100% 안 돼도 돼요. 밸런스를 맞춰주세요.
아, 진짜.
근데
<laughs> 뭐 이런 가게가 다 있어.
쌤 대박, 눈썹 하나도 안 떨어졌어요. 나 어제 샤워하고 세수도 막 하고 오늘 아침에 세수 막 하고 나왔는데 제가 약간 눈 조심스럽게 쓰지 않거든요, 연장해도요.
네.
하나도 안 떨어졌어요.
너무 좋네요.
촬영 중이시군요.
<laughs> 제 얼굴이요. 고객님, 안녕하세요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 몰랐어.
아니, 여기 좀 가봐봐. 가봐.